잠언 칠 장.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고 내 명령을 마음에 간직하여라. 내 명령을 지켜서 잘 살고 내 교훈을 눈동자처럼 지켜라. 그것을 너의 손가락에 메고 네 마음판에 새겨라. 지혜에게는 너는 내 누이라 하고 명철에게는 너는 내 친한 벗이라 하여라. 그래야 네가 음녀에게서 말로 너를 유혹하는 외간 여자에게서 벗어날 수 있을 것이다. 육나는 집 창문 틈으로 내다보다가 순진한 사람들 가운데 지혜 없는 한 젊은이를 보았다. 그가 거리 어귀로 나와 그 여자의 집으로 가는 길을 따라 걸어가고 있었다. 그날이 저물고 어둠이 짙어지는 저녁 무렵이었다. 그때 음녀 한 여자가 그를 맞으러 나왔다. 창녀의 옷차림에 간교한 마음을 가진 여자였다. 그 여자는 시끄럽고 완강하여 집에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어떤 때는 거리에서 어떤 때는 광장에서 모퉁이마다 숨어서 기다린다. 그녀는 그 젊은이를 붙잡고 입을 맞추며 뻔뻔스럽게 말하였다. 아내가 오늘 화목제를 드렸어요. 오늘은 서원도 갚았어요. 그래서 당신을 맞으려고 나왔고 당신을 찾다가 마침내 만났어요. 나는 내 침상에 이집트산 무늬 있는 이불을 깔았어요. 몰약과 침향과 계피로 내 자리를 향기롭게 했어요. 오세요. 아침까지 사랑을 나누어요. 사랑을 실컷 즐겨요. 남편은 집을 떠나 멀리 여행을 갔어요. 돈주머니를 가지고 나갔으니 보름달이 차야 돌아올 거예요. 그녀는 여러 가지 말로 젊은이를 유혹하고 아첨하는 말로 그를 홀렸다. 이 젊은이는 곧바로 그녀를 따라갔다. 마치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처럼 인간을 꿰뚫는 화살에 맞기까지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슴처럼 덫에 걸려 죽는 새처럼 갔다. 그러므로 이제 내 아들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여라. 내가 하는 말에 주의를 기울여라. 네 마음이 그녀의 길로 기울어지게 하지 말고 그 길로 다니지도 말아라. 그 여자가 쓰러뜨린 사람은 수없이 많고 그녀에게 죽임을 당한 사람도 많다. 그녀의 집은 스올로 가는 길, 죽음으로 내려가는 문이다.